무조건 그냥 반격 나올 수도 있음. 변환될 때랑 그 무력 나오고 나서 첫타 그냥.
나 첫타 맨날 왜 있다가 방금 먹어가지고 그게 절대 안 돼.
오케이, 조심하겠습니다.
서로 그냥 막 캐치하는 부분 말 많이 하자. 조금만 힘내자.
나 그냥 맞음.
애플이랑 뭉칠게요.
오케이, 하수 던져 놓겠어.
또 걸렸네.
나이스.
멀다.
아우, 씨.
나 무력한다.
저 하수 없어요.
네, 제가 던져놨어요.
이거 그러면 고개 돌릴 수도 있겠다.
됐다, 됐다.
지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여가지고.
213.
213.
안 돼, 심포 들어가요.
매력 끌었다잉.
방법을 대기 중.
유도.
빨리 총. 안 해줄 거야.
아, 이난났대, 이난났대.
나 이 사이클이 안 맞는 거야, 내가.
바꾸고.
안 방에서.
아이고. 안 돼.
이거 무조건 왼쪽 거 먼저 피하고 오른쪽 거 피하면 쉽거든요?
네.
누나 쓰셈, 지금.
위대한
3버블.
아, 제발.
넘어가서 천상 쓸게요.
백으로 오셈, 웬만하면.
개인 장판.
이거 필요 없잖아, 이거. 난 안에 있으면.
그냥 무지성 딜하셈, 그냥 이때.
끝날 수도 있음, 중간에. 끝났다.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130줄까지 까는 게 더 중요해.
알았어.
됐어. 꼭지.
꼭지.
변환되고 나서 그거 반격 조심.
오케이.
고.
지금 대가리, 대가리.
한 번 더 터지고.
여기서 왼쪽 쭉.
왼쪽으로.
여기 걸릴게요.
저 끝나는데 걸릴게요.
괜찮아, 괜찮아. 고개 돌리는 거 조심.
이 정도면 잘했죠.
먹자, 이건.
밀릴 수도 있고.
밀렸어.
들어가.
들어감. 바로 들어감.
바로. 앞에.
머리 앞에. 밤슬이 먼저 들어갔고.
지금 들어오세요.
머리 앞에.
건가?
이동 먼저.
들어왔고요.
들어갔음.
버블을 모으자.
찐무. 안에서 밖.
안에서 밖으로.
눈성 피하시면 제일 눈성. 다음 탑만 피하세요.
맞은편에서 와요.
밤3.
와, 존나 아까네, 진짜.
3법을 언제 줄 거임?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됐어, 됐어. 이 정도.
제가 말하면은.
아, 이거 먹어야 된다.
다 먹어요?
다 먹고 왔음.
여기 하나 비어요.
나 마지막에 걸림, 마지막에 걸림.
저도 걸릴게요.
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끝나는 거지.
끝났나요?
나이스 사람아.
물력.
화선 틀어놨어.
됐어, 됐어. 먹어야 돼.
바닥 피하고.
밀어요.
저희 심포 넣을게요.
피하는 거, 피하는 거.
피하는 거.
아야.
이거
반격 조심.
오케이, 안.
고고고 안 나와.
안에서 막.
이난나는 언제 찾니?
유도임, 유도.
모두 힘을 내세요.
피하고 일단.
여기가 제가 중앙이에요.
조졌. 안 조졌다.
이거 빡세게. 지금.
피할 건 피하고.
이난나 금방 끝날 거임 아마. 너무 많이 맞아서.
안에서 살짝살짝씩 피할 수 있는 건 피하세요.
반격.
이거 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이거 이난나 너무 손해야.
반격 걸리면 쇠약에 걸려가지고. 이래서.
대가리.
밀자. 안 되나.
밀었음.
밀었어.
나이스. 피하고.
바닥.
한 번 더, 한 번 더 피하고. 끝나고.
바닥, 바닥.
전환할 때.
지금 피하기.
나왔다.
파랑, 면, 면, 면.
물린가 봐.
아우. 이쁘게.
아, 시정 써, 시정, 시정.
난 실수 하나 쌓았다 그냥.
아.
알아서 잘 피해주고.
네, 안 되면 해주세요.
위험하면 시정.
조금만 집중.
일로, 일로. 3, 1, 2.
위험.
3, 1, 3, 1, 2.
시정, 위험하면.
아, 씨발.
침식 스택 많으신 분?
유도.
어그로 잘 빼주세요.
아, 이거 나다.
지금부터 그냥 시정 아끼지 말고 쓰셈. 세 번째 기믹만 하면 돼.
어차피 죽음. 어차피 죽으니까.
오케이.
아, 그거 레이저.
밀어야 돼, 이거.
오케이.
저희 버블 들어가요?
네.
예, 줄 수 있는 거 다 주셈, 그냥.
아이고.
저 걸릴게요.
너 못 들어가.
여기 보자. 여기 모이자.
나 화수 던져놨어.
야.
미리
대가리?
아,
던져놨어.
레이저를 지금.
진짜. 밀죠, 지금.
딜타임?
밀어, 밀어.
동맹 끝났다, 딱.
사라짐?
오케이, 됐어.
아, 어.
안.
천막 안에서.
안.
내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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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부. 왼쪽 거 먼저 피해요.
면.
왼쪽 거 먼저. 그 다음 오른쪽 거 피해요.
피하고, 풀어, 풀어, 풀어.
네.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고통 조심.
듣는 거.
아씨.
바닥.
이게 너무.
아, 이거 두 개 더 오는 거 뭐야, 이거.
이거 두 개 더.
일상.
일단
진짜.
안에서 피하고.
아니, 씨. 잠깐만요.
괜찮아, 그냥 넘어져 있자. 어차피 안 닿잖아요, 침식. 애플님이랑 저랑.
위치.
위치 달려.
침착하게.
조금만 천천히 들어가세요. 나 화수 던질게, 그냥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런 얼마 안 남았어.
씨, 이난난데 또 썼네.
아, 이거.
이거 아끼셈.
아, 상황 보고 가자, 이거.
아끼고 무력됐을 거임.
왜 있을 거임?
웨이?
일단 상황 보고, 상황 보고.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웨이 쓰지 말고, 이거 이난나 써야 돼.
세약 없는 게 차라리 나.
5stack이라서.
세약 없는 게.
5스택이기도 해가지고.
웨이 쓰고 끝나도 문제야.
개인 상황.
그러면
이거, 그, 무력대 이난나 쓰는 걸로 가죠. 무력대 이난나 가죠.
이렇게
네.
좀만 집중.
침식 너무 쌓이면 안 됨, 지금부터.
네.
대가리.
피관리.
지금부터 물약 지금 다 여유 있잖아. 법
비전까지.
이거 피해요.
돌려, 그냥.
피하는 것만, 피하는 거. 보라색 피하는 거 먼저. 저 보스 스택 피하는 거 먼저예요.
쭉, 꼭지.
그치?
이거 지금 몇 버블임 바드?
저 1버블이요.
이버블이요.
1파티죠? 오케이.
올챙이 먹고.
한 버블 모아서 한번 돌려주세요.
올챙이 먹고.
네.
콜해주셈, 그냥.
네.
차면.
찼어요. 바로 썼어요.
오케이.
저희 조금 이따 쓸게요.
네.
1, 2, 3, 3, 2.
3, 2, 1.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시정.
순서대로. 이거 시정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마지막 1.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이거 무조건.
확인.
올챙이부터 먼저 먹어.
놓치지 말고.
자기 낙인 절대 포기하면 안 돼.
제가
애플님, 이거.
오동.
아,
나이스.
반격 조심.
오케이.
그만 집중.
저희 3버블이요.
확인.
무력 나올 거야, 이제.
핵 밀릴 거예요, 봐봐.
밀자, 이건.
밀어야 돼, 이거.
이거 밀자, 그냥. 낙인 먹을 시간 없어.
밀렸다.
됐어.
응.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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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는 거. 피하고.
나이스. 이거 대기, 패턴 봐.
대기, 반격 조심.
하나 쓴다?
오케이.
응, 써, 써, 써.
힘 써주셈.
오케이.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피할 수 있는 건 피해.
화수 터셈? 있으면?
첫.
무력 센 거 지금 빨리 다 먼저 털어놓으세요.
제약 걸리기 전에 빨리.
응.
많이 깠다.
안 넘어가.
깨지는 거 조심.
안에서 피할 수 있는 건 피하면서. 됐어.
이제 빼야 돼.
끝났어요?
하나. 여기부터.
한 번 더 터짐, 한 번 더 터짐.
시정 써.
확인.
끝났음, 끝났어.
바닥.
아니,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끝나고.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네.
안 나오지 않나?
몰라, 혹시.
색깔 보면서 바닥 피해요.
안 나왔다.
색깔이 안 나왔다, 이거.
안 나와.
안 나왔어.
오케이.
딜하는데.
침착하게 딜.
어,
난갈.
반갈.
걸려도 돼.
대가리 확인.
어,
뭐야, 아니.
아, 안 돼.
풀어줘, 빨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한 명 죽는 거 상관없어. 한 명 죽는 거 상관없어.
집중해, 그냥 집중해.
딜만 하면 되니까.
응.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발 걸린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깨지,
집중해서 하자.
괜찮아.
Stop, stop, stop.
아, 죄송해요. 심포 들어가요. 경면 있으시면 쓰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밥 피정 있음.
다행, 다행.
아까 막
이거,
개인정산.
미안하단 말 지금 할 필요 없음. 그냥 끝나고 얘기해.
그냥 클리어만 하면 돼.
개인정산.
어.
네.
개인 장전 빼고 갈게요.
아,
이걸 또 간다고?
신속로브, 신속로브.
1, 2, 3.
2, 3. 시정 위험하면?
와, 튕기는 타임.
오케이, 살았어.
아,
맞다.
근데 왜 피 찬 거 같지?
제가 물약 쿨이어가지고 급하게 걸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씀.
일단 하자.
아예, 보스피.
플레이 집중.
두 줄 찼어.
내가 흡수하면 피해 회복함. 이거.
바닥 조심.
끝나고 딜해, 그냥.
큐브?
피하는 거.
저 버블 넣을게요.
아.
아, 깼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깼다.
아, 너무 무상을 했다.
존나 힘들다,
아, 고생하셨어요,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어우, 힘들어.
더보기 하세요, 더보기.
아, 진짜 씨발 존나 힘드네.
아, 더보기
와 이리 힘들어, 이거.
마지막에 발 걸려서 죄송해요.
아, 저도.
진짜 암살 당했다.
0점짜리 뭐는?
왜 오동 지연 잔열? <laughs> 일하기엔 너무 오래 잘 살아남았어.
와.
오동 가져.